다 씻어야 돼. 어, 정말 다 씻어야 돼. 씻어. 아주 그래야지 안 풀어.
선생님, 저 여기 조금만 주세요. 아프신 분이 있어서 좀
어서 오세요.
갈게요. 고맙습니다.
이거 제 건데. 이거 제 건데 엄청 많네.
음.
지금 면이 얼마나 돼? 내가 가져갈게. 이건 많이 먹는 거. 많이 달라고 그랬잖아.
나 어제부터 안 먹은가 보네, 밥을.
오늘 이 짜장면 어제 밥 먹고 뭐 생일 어제 보려고 며칠 뭐 했더니 그날 아침 어제 아니 그거 너무 많잖아.
짜장면 먹어요. 막 하나 먹어.
저기 있는데 그거 갖다 줄까?
짜장면은 맛있죠?
예, 맛있어요.
예? 저 시장에 식당에서 사 먹는 것도 엄청 맛있어요.
예, 맛있어요.
예.
김치질로 주실래요? 안
여기 그 짜장면데이 이렇게 봉사하는 사람들이 하도 짜장면을 많이 만들어 봐서 아주 도가 탔어요. 맛있어요.
예, 고맙습니다. 이렇게.
많이 드세요. 맛있게.
데리러 갔어. 인정을 데리러 갔어. 그래, 저 면사무소 일 층에나 이런 거 있잖아요. 이렇게, 이렇게 올리면서 거기다.
예, 예. 맛이 어떠세요?
맛있어요.
시장에서 사 드신 것보다 더 맛있죠? 아, 요 짜장면 만드는 요 저, 그 이진열 씨가 아주 보통 솜씨가 아니에요. 엄청 맛있게 해가지고. 회장님, 맛이 어떠세요?
예?
맛이 어떠세요?
예, 너무 맛있어요.
맛있죠?
예, 예.
저 시장에서 사 드시는 것보다 훨씬 더 맛있죠?
예.
예.
또 저기 그 뭐 다른 뭐 음료수고 뭐고 많이 준비해가지고 오셔가지고 예,
예. 아, 맞아요. 이 짜장면 이거 볶는 그 기술자가요, 그 이진열 씨라고 면사무소.
예, 예,
아주 그냥 보통 솜씨가 아니에요.
예, 그래서 너무 맛있어요.
<laughs> 예, 예, 예. 칭찬 한마디 하세요. <laughs> 아, 면장님 오셨네.
식사는 거기서 하시고요.
음, 예. 예.
아니 그냥 저 이거 회장님은 소주 안 하시, 안 하시고 조금만 잡수세요.
아유, 오늘 짜장면 몇 그릇씩 드셨어요? 예? 아우, 그 열 그릇을 얼로 다 드셨어? <laughs> 한 그릇. 예, 맛이 어땠어요? 훌륭했어요. 훌륭했어요? 아, 둘이 먹다 셋이 죽어도 모를 뻔했지요. 예. 그 짜장면을 만든 사람 누군지 아세요? 오늘 그 맛있는 짜장면 요리 저 한 사람.
남자. 아니, 저 뒤에서 저 삶는 사람 삶았잖아요. 짜장면 삶았잖아. 면. 이, 이진열이라고, 그, 아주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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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주 뭐 그냥, 그냥 뭐 보통 솜씨가 아니에요. 짜장면 만드는 게. 서석면 노인분들 짜장 다 만들었어. 여기가 아마 오늘 청량 일 위가 마지막일걸요?
역사가 전직이 그 양반 전직이
예? 예? 전직이요? 전직이 뭐야? 면사무소 직원이죠.
짜장면 장사
아니에요. <laughs> 하여튼 엄청 맛있었죠? 하여튼. 예, 예, 예.
예.
아, 저 칭찬 한번 해야 되는데, 기타에 오면. 예. 짜장면집 차려도 될 것 같죠?
짜장면 저 시름이 다 짜장면 다 죽겠어.
다 죽게 생겼어요? 아. 그 한번 얘기를 해주세요. 짜장면집 차리라고.
맛있어요. 짜장면 선생님
네, 맛있게 먹었어요.
<laughs>
짜장면 집 차려. 여기 짜장면 집 다 도망가고.
예. 아. <laughs> 다 도망가.
저기나 좀.
천천히, 천천히 맛있게 드세요.
예, 너무 맛있어요.
예. 어, 엄청 맛있죠?
진짜 맛있어요.
예. 예. 이 짜장면, 이 면, 이 장 만드는 기술이 보통 기술이 아니에요. 예. 예. 그러니까 더도 말고 한 세 그릇, 세 그릇만 드세요. 세 그릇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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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예, 예, 예. 맛있게 드시고요. 예, 예.
감사합니다.
여기 좀 잠깐 보세요. 예, 아니, 오늘 짜장면 그 만드는 거 전수 받으셨어요? 전수. <laughs> 예. 아, 오늘 짜장면 엄청 맛있게 잘 만들잖아요. 예? 요럴 때 그냥 전수 받아가지고 <laughs> 수시로 만들어 드셔야지. 예. 자, 이제 찍고 있는데요. 제가 이제 이렇게 앞으로 가겠습니다. 쭉 가서 한 바퀴 이렇게 쫙 이제 돌고요. 우선 이제 다음에 몇 년 후에라도 이제 얼굴 알아볼 수 있게끔 쫙 이렇게 자, 대장님.
하긴 볼 사람은 나뿐이야.
자, 이렇게 왔고요. 여기 좀 봐주세요. 아, 오늘 짜장면 몇 그릇 드셨어요?
두 그릇이요.
두 그릇이요?
엄청 맛있었어요.
아유, 보통 맛 있는 게 아니죠.
예, 어유, 저 가게보다 더 맛있어요.
예, 아, 예.
아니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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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 사람은 남의 치고.
누구요?
저, 저 이거 아니야, 그
자, 해던 말씀 마주하세요. 아, 짜장면을 몇 그릇 드셨다고요?
두 그릇이요.
그 많은 짜장을 두, 두 그릇까지 드셨어요?
아이고, 세 그릇도 먹을 수 있는데 좀 참았어요.
아유. 아유, 배가 엄청 크시네.
맛있어, 맛있어서.
<laughs> 그 짜장면 저기 면 볶, 어, 장 볶은 임자가 누군지 아세요?
아, 모르죠. 하여튼 전문가인가 봐요.
아, 아유, 전문가 아니라 요 봉사하시는 서석면사무소 일하시거든.
예.
근데 서석면 노인들한테 다 만들어서 했잖아요.
아, 그래요. 그런지, 그런지 어쩐지 맛있더라고요.
아유, 아유, 아주, 예, 예, 예.
아주 고맙게 잘 먹었습니다. 예.
몇 그릇 드셨어요? 몇 그릇 드셨어요? 한 그릇? 아, 배가 좀 적으신 모양이야.
아, 맛있게 잘 먹었어요.
<laughs> 예, 전부들 맛있게 드셨죠? 아, 저, 저도 먹어봤지만 오늘 짜장면이 제일 맛있는 것 같아. 뭐 청량 일이 저기 뭐야 노인 회원분들이 뭐 백을 쓴가 봐. <laughs> 예? 백을 쓴가 봐. 예, 예.
짜장면이 뭐 김치까지 해고 뭐
자, 하여튼 뭐 맛있게 다들 맛있게 드셨다니까 진짜 너무너무 고맙습니다.
잘인다.
자, 이제 사진 한번 찍겠습니다. 이제 전부 나오게. 자, 여기 좀 한번 봐주세요. 자, 다, 잘 찍었습니다.